어, 오늘은 베란다 정원, 어, 봄이 오고 있어요. 오늘이 우수인데 서울 지역에는 영하 날씨죠. 여기 남쪽 나라는 베란다 온도가 이십구 도 정도 됩니다. 아, 여름 날씨예요. 너무 덥네요. 아, 지금 이거 행목목 종류 황금죽인데요. 황금죽 이 한 이곳에 한 곳에 두 개씩만 놔야 되는데, 그죠? 이게 세 개씩 났어요. 그래서 하나를 제가 잘랐어요. 십이월 말일에 크리스마스 그, 그 무렵에 잘라가지고 여기는 촛농으로 이렇게, 예, 상처, 혹시 상처에 감염될까봐 촛농으로 이렇게 해줬고요. 영양제 해줬고요. 떼서 물꽂이를 했습니다. 황금죽, 이거는 이 친구, 꽃피는 친구는 아니고 한 번도 꽃을 보지 못했어요. 음, 이거 화원에서 구입해서 지금 삼 년째 키우고 있습니다. 삼 년째 키우고 있고, 이 친구는 한 번 꽃을 봤는데 이건 한 육 년인가 됐는 것 같고, 봤는데 꽃을 안 피네요. 올해는 황금죽이 꽃을 쉬는 것 같습니다. 물꽂이 한 건 잠시 후에 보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대명소 꼭 약을 쳐가지고 희끗희끗합니다. 입에, 입에 병이 들어가지고 대명소 꼭 꽃대 올리고 있습니다. 여기도 올려주고 있고요. 올해는 좀 빠른 듯해요. 요. 어, 이거 먹으면 물 부어가지고 이십사 시간 후에 이렇게 꽂아주면 됩니다. 영양제. 그리고 이 친구 작년에는 쉬었어요. 꽃을 안 피우던데 군자란 꽃대 올려주고 있습니다. 올해는 좀 빠른 듯 하네요. 꽃대 올려주고 있고요. 가리늦게 사랑초 흰색, 예, 보이시나요? 흰색, 흰색. 얘 이름을 모르겠어요. 이거 늦게 피워주고 있고요. 제가 그, 그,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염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겨울에 이렇게 예쁩니다. 해가 나지막하게 들어오고 하니까 물을 잘 들어요. 물이 쪼꼬색처럼 들고, 이 친구는 황금연자 색깔이 너무 이쁘죠. 노랑도 있고 초록도 있고 찐자주색도 있고, 이 친구는 꽃피는 염자, 꽃피는 염자 비슷하죠. 황금 염자하고 비슷한데 줄무늬가 있어요. 가운데 줄무늬.
줄무늬 있고 이런, 이런 노란 거 노란 거 추워서 그렇고 떨어지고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여기, 여기 사이에 볼까요? 추워서 쪼글쪼글해지고 노래집니다. 추워서 그래요. 나중 되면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아, 이, 이 친구 무늬 어, 물꽂이 거실에서 해가지고 오늘 여기에다가 뿌리 내린 거 심어줬는데요. 어, 이 중에 절반만 살아도 잘 적응돼도 아주 성공이죠. 한번 가볼까요? 예. 겨울에인지도 모르고 이거 일 년 내내 여름 잠깐 한, 한 달만 쉬고 계속 꽃을 펴주는 나비염자입니다. 나비, 사랑초, 사랑초. 죄송합니다. 사랑초. 그리고 올라오고 있어요. 벌잡이, 꽃대, 꽃대. 영양제 물 줬습니다. 오스모코트도 주고 다 땡땡에서 파는 그거 생수통 일 점 오 리터야 한 병 해가지고 좀 줬습니다. 올라오고 있어요. 곧 피겠어요. 다음 주는 필 것 같고, 어, 제가 이거 실패한 이 목사랑초, 카누사 사랑초 겨우 이제 몇 년째 성공하고 있는데 꽃을 피우고 있어요. 노랗게. 근데 저는 이게 꽃이 진 줄 알고 이렇게, 얘는 뭐 세모도 아니고 희한하게 하는데요. 꽃이 진 줄 알고 씨앗 멘치는 줄 알고 제가 이걸 다 땄다는 거 아니에요? 그 꽃이 안 피더라고요. 그래도 지금 이게 펴주고 있는 중이에요. 꽃이 진 것인지 피는 것인지 헷갈립니다, 이게. 근데 피고 있는 중입니다. 피고 있는 중. 어, 나름 어, 괜찮네요. 매력 있네요. 뿜뿜. 여기도, 여기도 꽃대. 이것도 꽃대. 여기도 꽃대. 아, 괜찮아요. 카누사 어, 은근 매력이 있습니다. 펴보세요. 추천합니다. 어, 나비사랑초. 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 여기 있습니다. 어, 그늘지네요. 베란다 온도 이십구 도네요. 물꽂이 성공. 어, 제 손이 나오네요. 물꽂이 십이월 말에 잘랐고요. 잘라가지고 일월 되니까 뭐 캐리그 현상이라고 하나요? 그러니까 하얗게 요렇게 뭐 버섯도 아니고 막 피는 그 하얗게 되는 현상이 있고 난 후에 아, 뿌리가 내려요. 한 달. 그러니까 어, 일월 말 되니까 뿌리가 내렸어요. 내리고 이월 지금 현재 설날도 지났고 이월 셋째 주 지나고 있죠. 뿌리가 막 쭉 감겨 있어요. 어, 황토볼 안 넣는데 잘 되네요. 여, 여기 둥둥 떠 있는 것은 숯, 조그만한 숯 덩어리가 하나 조그만하게 있습니다. 안에도 잘 그런 거 안 넣어도 황토볼 하나 있어요. 밑에, 맨 밑에 한 개 돌아 있고요. 어, 숯 하나 있고요. 알갱이. 그런데 잘 돼요. 뿌리 잘 내리고, 아, 삼월 달에 어, 화분에 옮겨 심어 줄 것입니다. 아주 괜찮아요. 황금죽 뿌리 잘 내리고 아주 어, 이쁜 아이예요. 잘 됩니다. 성공률 백 퍼센트입니다. 백 퍼센트. 예쁘죠? 염자, 칼라 염자라고 샀는데 겨울에는 특히 얘가 추운 걸 싫어하더라고요. 이게 남쪽 나라도 여기 보세요. 영하로 내려가기 때문에 추운 탐을 해가지고 이렇게 말라요. 잎이 자동으로 떨어집니다. 떨어질 때까지 두면 괜찮아요. 여기, 여기 보이나요? 여기도 마찬가지. 예. 추워서 그래요. 추워서. 추워서 얼어요. 그리고 색깔도 트, 터요, 터. 이렇게 잎에 상처가 있는 것처럼 까맣까맣해지는데 추워서 그래요. 추워서 춘탐해서 그렇습니다. 이 친구는 알로에, 호랑이 알로에 자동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떨어질 때까지 두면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이렇게 떨어집니다. 이렇게 떨어지면 거름대라고 여기다 이렇게 놓는데요. 어, 영양제는 오스모코트 좋습니다. 우와, 꽃대 올라옵니다. 아우, 못 몰랐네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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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한 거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몰랐네요. 오, 오스모코트 두 주 전에 줬는데 꽃대 올라오고 있죠? 와, 다시 좀 더 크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귀한 거네요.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 사랑초, 우리 토종 사랑초 맞죠? 이거 자주색 옥살리스라고 합니다. 꽃대 올리고 있네요. 어, 똑같은 건데 저쪽에 있는 왼편에 있는 친구는 계속 겨울에도 꽃을 피워주고 있는데 얘는 한 달 동안 쉬었습니다. 한 달? 두 달 정도 되네요. 쉬었어요. 십이월까지 꽃 펴주고 일월, 어, 십이월 말부터 안 폈으니까, 어, 일월, 이월, 어, 셋째 주니까 두 달 정도는 쉬었어요. 쉬고 있고요. 어, 다른 건 잘 살고 있습니다. 피어리스도 이파리 잎 슝슝슝슝 내주고 있고요. 어, 이거 너무 이쁘죠?
어, 분갈이 안 하고 화분채로 이렇게 심어줬는데, 저는 이게 굳이 뭐 번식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 예쁘죠? 무늬종, 무늬종 한번 키워보세요. 추천합니다. 아주 예쁩니다. 매력 있어요. 어, 오늘 좀 영상이 길었네요. 어, 베란다 여름이 오는 것 같아요. 어, 너무 덥네요. 어, 창문을 열어야 될 듯 합니다. 어, 너무 더워서 어, 땀이 나네요. 어, 여러분 나라가 시끄러운데 음, 한 번씩 그, 어, 구독은 됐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가끔 머리도 식혀가며 듣다가 듣다가 뉴스 듣다가 화나갖고 가슴에 불나고 열나면 화가 나면 어, 어, 식물을 보면서 식물을 키우면서 그 열을 식혔으면 삭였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일이 있기를 바랍니다. 바이.